헤어지고 또다시 만나게 돼도 너무 좋은 거야. 마냥 웃기만 해. 이런 내가 보이니? Oh baby, 네가 너무 고맙잖아. Oh baby, 네가 너무 도도한 눈빛으로 제발 해도 난 그런 속임수에 속지 않아.
업소를 찾아줘서 고맙다는데?
가자.
디자인은 조그맣지만 있잖아, 맞지?
<laughs> 마사지 가겠어요?
어디가 마사지야, 여기?
사 층?
어, 마사지가 사 층이야.
몇 층이냐? 이 층?
몰라.
어디 갈까요? 머리 지금 다 풀렸네. 우리 이제 두 번째 층이야. 어? 잘못 내렸네? <laughs> 야, 몇 층이냐? 삼 층인가?
몰라. 삼 층이 뭔데?
몰라. 사 층?
아니야, 이 층이었는데?
사 층은 마사지니까 삼 층이겠지?
아니야, 이 층이었.
삼 층, 어, 삼 층 노래방이네?
어, 이 층이었는데 사라졌나 봐.
어, 그치. 아, 문 닫힌 거네.
다른 데로 가야 되겠다.
어허. 드디어. 어? 다 안 찍고 중간중간에 찍었어요?
어디야?
그러시라는 건 아닌데.
중간에 다른 샵 해야 돼.
이런 순간순간에
다시 찍어, 다시.
당구 다 치고 노가리 먹으러.
추워. 알았어.
세 마리인가?
맛있게 먹어. 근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, 너는.